자, 케이피에프는요, 지금 대부분 물린 분들이 말씀하시는 이 매수가를 보게 되면요, 이런 자리예요. 자, 오천 원에 사가지고 칠천 원, 팔천 원에 턴다고요? 여러분, 여기가 몇 월이에요? 자, 이십 년 시월이에요. 그쵸? 여기까지가 일 년이에요. 여기까지가 일 년이고요. 일 년하고도 지금 무려 몇 개월입니까? 일 년 칠 개월이에요. 삼십육 개월까지 매집을 가, 매집을 한다라고 했어요. 짧게는 육 개월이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근데 얘네들이 이 기간 동안 매집을 해가지고 매집을 했는데 오천 원에 샀어. 오천 원에 사가지고 이거를 칠천구백 원에 다 판다고요? 에이, 아니라고 말씀을 드리죠. 세력의 흔적을 찾아서 여의도 이박사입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 어, 이십이 년 팔월 삼일 강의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할 종목 그리고 수익난 종목에 대해서 복귀하는 시간을 잠깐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좋은 종목 가지고 왔고요. 여러분들이 참여하시는 만큼 분명하게 수익은 챙겨가실 수 있다 라고 명확하고 자신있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동안 제가 전문가 활동을 업체에서 하면서 정말 많은 분들께 많은 수익을 챙겨드렸는데요. 단순하게 종목만 추천을 드렸을 뿐이지 그 종목을 왜 진입을 했는지에 대해서는 설명을 드리질 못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유튜브 채널을 운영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계시기 때문에 종목별로 왜 수익이 났고 또 앞으로 향후에 어떻게 대처를 해 나갈지에 대해서도 원포인트로 말씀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고요. 우선 잠시 잠깐 현재 시장 상황에 대해서 원포인트로 한번 체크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태풍으로 인한 피해가 크다라고 하니까요. 여러분들 예, 건강관리도 잘 하시고 더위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우리 시장을 잠시 한번 좀 살펴보고 가도록 할게요. 지금 현재 우리 시장은요, 여러분 누가 뭐라고 해도 단기적인 조정의 국면이에요. 조정을 받을 수 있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조정이 나올 것을 예상을 했을 때에는 우리가 학습방에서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려요? 비중 관리를 통해서, 그죠? 심리적 우위에 쓰실 수 있게끔 비중 관리를 여러분들이 하셔야 된다. 그쵸? 오늘 오전에 한탑 진행했고요. 그리고 오늘 또 오전에 다른 종목들 진행을 한 종목들이 수익이 났던 이유는 우리가 그 종목들 안에 들어가서 단기적으로 포지션을 잡고서 매매를 진행을 했기 때문에 매수 타점을 잡을 수가 있었던 거예요. 근데 지금 전반적인 시장 상황으로는 뭐다? 조정 국면이 이어지고 있다. 그러니까 어떠한 장세가 이루어지겠습니까, 여러분? 그렇죠. 개별 장세가 이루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개별적으로 종목들이 계속 상승과 하락을 이렇게 돈이 한쪽으로 쏠렸다가 다른 쪽으로 쏠리고. 자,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에서요. 삼전에서, 그쵸, 여러분? 뭐 어떠한 이슈가 있었습니까? 무인공장 도입을 추진하겠다라고 하자마자 어떻게 됐습니까? 로봇 관련주들이 상승이 나왔단 말이에요. 그리고 최대 분기 실적 발표를 한 원티드랩이 급등이 나왔어요. 이렇게 개별 종목들의 장세로 이어지고 있는데 몇몇 종목들은 상승이 나오죠. 큰 상승이 나오는데요, 여러분. 여기에서 조심을 하셔야 되는 게 엇박자입니다. 여러분들 올라간다라고 해서 아유 가는 놈 등 위에 올라타자라고 해서 타시잖아요. 다 윗꼬리 달고서 빠지는 형태의 흐름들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럼 이 꽁지점에 물려버리시면은요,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신단 말이에요. 이해가 되시나요? 그래서 급등주를 쫓아가는 것은 아직 내가 실력이 조금은 좀 부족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급등주 쫓아가시는 매매 진행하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어, 느긋하게 자리 깔고서 앉아 있으면 알아서 올라와 주는 종목들에 미리미리 들어가서 하루 이틀 정도 예, 기다리시면 되시는 거예요. 그죠? 자, 그리고 간밤에 어떠한 이슈가 있었습니까? 간밤에요, 낸시 펠로시라고 하는, 제가 오늘 오전에 브리핑 자료에도 올려드렸는데, 얘가 낸시가요, 낸시 펠로시가요, 대만을 방문을 한 거예요. 근데 중국에서 뭐라고 했냐면, 니네 방문만 해봐봐. 강력한 행동을 취할 거야. 니네들 자꾸 우리 어, 나라에 관련되어 있는 문제에 자꾸 너희들이 이렇게 참여하지 마 라고 하면서 미국과 중국의 어때요? 지금 이 긴장감이 고조되고 있어요. 갈등이 고비가 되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어떤 국제적인 시황에 대해서도 우리들이 체크를 해가면서 매매를 진행을 해야 되는 거고요. 경기 침체의 징후가 지금 나타나고 있죠. 경기가 침체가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징후가 나타나는 것이 뭐예요? 첫 번째로 뭐가 나타나는 거예요? 그렇죠. 미국에요, 여러분. 지디피가요. 간단하게 이거 살펴보고 갈 거예요. 두 번이나 연속 하락이 나왔어요. 하락이 나왔습니다. 하락이. 자, 그리고 나서 어떻게 돼요, 여러분? 제조업, 제조업 피엠아이 지수가 어떻게 됐습니까? 그렇죠. 최저치를 찍었단 말이에요. 최저를 찍고 또 뭐 있어요? 서비스 피엠아이. 피엠아이가 이것도 마치 코로나 이후에 역시 최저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경기가 좋지 않을 것이라고 하는 분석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되고 있어요? 지금 돈들이, 돈이요, 어떻게 되고 있어요? 그렇죠. 장기적인 관점에서 경기가 좋지 않을 거다라고 하는 분석이 나오면서 투자자들은 십 년 만기 국채시장으로 돈이 몰리면서 국채금리가 하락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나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전반적인 시황이나 시장이나 이러한 흐름들을 파악을 해 가시면서 매매를 진행을 하셔야지 수익이 나시는 거지, 여러분들 유튜브 강의 몇 개 딸랑 보신다고 책 몇 권 보시고 이렇게 하신다라고 해서 수익이 나는 시장은 아닙니다. 해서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를 하려고 무료로 진행하고 있는 무료 오픈방 있죠? 오픈방에서는 이 국채금리가 왜 중요한지, 서비스 피엠아이를 가져다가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제조업은 어떤지, 그죠? 그리고 미국의 어떤 미국과 중국과의 관계에 있는 긴장감이 고조될 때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되는 섹터와 그렇지 않은 섹터에 대해서 이 오픈방에서 공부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기 오시면 됩니다, 여러분. 무료이고요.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있는 번호에다가 학습이라고 써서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오픈방 링크하고 그리고 입장 코드 넣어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요렇게 해서 오셔서 공부하시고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일일이 리포트 찾아보실 시간 없으시잖아요. 일일이 뭐 모든 시황 자료들 찾아보실 수 없으시잖아요. 제가 다 새벽같이 일어나서 다 확인하고 나서 아침마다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오픈방에서도 계속적으로 올려드리고 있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오셔서 참여만 하시면 얼마든지 수익이 나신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보시면요, 여러분. 지금 현재 막 인증들도 나오고 있는데 아침에요, 제가 이런 식으로 보내드려요. 보시면 이렇게 해서 자료 만들어 갖고 보내드리고 뉴스 땅땅땅땅 해가지고 보내드린단 말이에요. 오늘 날짜 겁니다. 여러분 보시면요, 팔월 삼일이죠? 네, 팔월 삼일 오전 브리프 해가지고 해외 증시, 국내 증시, 오늘의 일정, 그리고 매매 당일 매매 포지션 이렇게 해갖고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참여하시면 여러분들한테 분명하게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어, 오픈방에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학습이라고 써서 보내주시고요. 이 오픈방에서 제가 그동안의 전문가 활동을 하면서 경험했던 것들, 그리고 지금 현재 실전 매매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수익을 내드리는 이유, 원포인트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짚어드리고 있기 때문에 단순하게 유튜브 강의 몇 개 보고 책 몇 개 보고 나서 여러분들의 소중한 자산을 이렇게 시험, 시험하지 마세요. 정확하게 배워놓으시고 나서 매매하시면은요, 충분히 수익 챙기실 수 있는 시장입니다. 왜냐하면 투자자들의 오 퍼센트밖에, 개인 투자자들의 오 퍼센트, 작게는 삼 퍼센트밖에 수익을 못 내는 이유가 공부들을 많이 안 해서 그래요. 학습 여러분 쉽습니다. 더하기만 하실 줄 아시면 되시니까 어, 얼마든지 오셔가지고 알려드리는 원포인트 꼭 여러분들 걸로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할 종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할 종목 바로 압타바이오입니다. 압타바이오 제가 최근 들어서 계속적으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말씀드리는 이유가 분명하게 있는 겁니다. 자, 여러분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여러 가지 이슈를 가지고 있다. 압타바이오가 가지고 있는 이슈에 대해서는 어제 영상, 그제 영상 보시면 돼요. 제가 거의 지금 하루에 한 번꼴로 여러분들께 계속 이 종목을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왜 그러느냐? 제가 이날서부터 말씀을 드렸습니다. 기다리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 우리는 입 벌리고 기다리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우리가 원하는 구간으로 내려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상승할 때, 이렇게 상승할 때 따라 들어가시라고 제가 말씀드리나요? 단 한 번도 여러분들께 돌파 매매를 추천해 드린 적 단 한 번도 없습니다. 돌파 매매는요, 여러분, 실시간으로 대응이 되시는 분들이 가능하신 거예요. 문자를 받아보고 그 이후에 대응하시는 분들은 항상 타이밍을 놓치시기 때문에 엇박자가 나는 거고요. 자칫 잘못하면 나는 손실권인데 나중에 들어온 사람들이 수익권으로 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항상 말씀드리는 이러한 종목들에 대한 매수 타점은 입 벌리고 기다리셔라. 세력들이 그렇게 합니다. 곰이 이 어, 사과나무 밑에서 입 벌리고 있는 것이 미련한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지금 현재 이렇게 하고 입 벌리고 기다리고 있는 것이 미련한 것이 아니에요. 왜 굳이 상승하는 종목을 따라 들어가면서 상승하는 종목을 따라 들어가면서 아이고 빠지면 안 되는데 빠지면 안 되는데 밤잠 못 주무시나요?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차라리 분할로라도 따라 들어갔다라고 하면 좀 달라지겠죠. 하지만 우리는 어떻게 해요? 내려오고 있는 조정하는 구간에서 입을 딱 벌리고 있을 겁니다. 안 내려올 것 같죠, 여러분? 내려와서 체결되고 올라갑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이게 뭐라고요? 평단 관리를 하는 거예요. 누가? 누가? 세력들이 하는 겁니다. 세력들은요, 여러분, 본인들의 계좌가 최소한 다섯 개, 여섯 개가 됩니다. 그래서 얘는 올리는, 올릴 때 쓰는 계좌, 얘는 내릴 때 쓰는 계좌, 얘는 수익금 챙겨 넣는 계좌, 얘는 방어하는 계좌, 밑에다 받쳐놓는 계좌 등등의 계좌로 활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얘네들이 내리는 계좌 이후에 진입을 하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너무너무 쉽고 편안하게 여러분들은 분명하게 이 영상을 오늘 장이 끝난 다음에 보실 거기 때문에 문자 보내주시게 되면 빠르면 내일, 늦어도 모레서부터는 대응하실 수가 있으신 거예요. 자, 제가 여러분들께 여름 휴가비 드리겠습니다 라고 해서 보내드렸던 종목 신화 인터텍이었죠. 몇 프로의 수익이 났습니까? 여러분, 이렇게 매매하시는 거예요. 압타바이오 가지고 있는 이슈들을 통해서 분명하게 이렇게 내리면서 매집을 했던 세력들이 다시 한번 돈을 써가면서 올라오고 있는 모습들을 확인을 했습니다. 거기에다가 일목균형표를 보여드릴게요. 일목균형표에서 선행 스팬과 후행 스팬을 다 밑으로 두고 위로, 위로 둔 거죠. 밑에서 주가가 궁지렁 궁지렁 거리다가 이제야 기준선을 올라타면서 기준선을 뚫어주는 강하게 뚫어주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이거는요, 여러분, 세력들이 아니면 절대적으로 할 수 없는 패턴이다. 자, 그렇다라고 하면 얘네들이 여기에서 이렇게까지 힘들게 모아왔는데 여기에서 상승이 나오면서 달라붙었던 개미들을 데리고서 이렇게 갈까요? 절대 이렇게 안 갑니다. 내가 얼마나 고생을 했는데, 야, 내가 임마 어? 얼마나 고생했는데 니네들 이제 여기 와가지고 신용 써가면서 들어온 애들 이거 수익 먹겠다고? 야, 세상에 공짜가 어딨어. 웃기지 마. 니네 가지고 있는 물량 내놔. 그런단 말이에요. 이 패턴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하셔야 되는 거고, 우리가 입 벌리고 있는 구간까지 분명하게 올 겁니다. 제가 압타바이오 여러분 참여하시는 분들과 함께 인증 하도록 하겠습니다. 몇 프로 수익을 내는지. 그만큼 자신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이 종목 함께 하실 분들 위에 있는 번호로 문자를 남겨주시면 되시는데, 중요한 것은요, 여러분. 자, 유튜브 채, 어, 영상 몇 개 본다라고 해서 유튜브 영상 보고 공부한 몇 개 보고 나서 공부한다라고 해서 수익 나는 거 아니에요. 책 몇 권 사다가 읽었다라고 해가지고 수익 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주식시장이 그렇게 만만한 곳이 아니에요. 기관과 외인과 그리고 돈 많은 형님들을 상대로 어떻게 이기실 거예요? 그들은 우리를 희생양으로 삼으려고 매일같이 정말 호랑이의 눈으로 우리를 쳐다보고 있는데, 이렇게 하시게 되면 여러분들 깡통 차십니다. 아시겠죠? 퇴출당하세요. 언젠가는. 한두 종목은 수익은 나실 수 있겠죠. 그렇게 만만한 시장이 아닙니다. 해서 제가 여러분들께 가장 크게 권해드리는 것은 학습방으로 오셔서 제가 무료로 강의해드리고 있으니까 공부하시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오픈방에서는 학습과 플러스 실전 매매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수익 챙겨드리고 있고요. 여기에 무엇이 더해지냐면 원포인트 강의를 해드려요. 그러면 여러분들 가셔가지고요, 저녁에 벽타기 쫙 하시면서 아, 그래서 얘가 오늘 한탑을 들어갔구나, 단타로. 아, 그래서 네가 휴림 로봇을 어제 단타로 들어갔구나. 그래서 몇 프로 수익이 났구나 라고 하는 것들을 아실 수가 있으신 거예요. 여러분들의 소중한 자산은 여러분들 스스로가 지키셔야 됩니다. 그 누구도 지켜주지 않아요. 아시겠죠? 그리고 종목 상담을 하실 때에도요, 내가 지금 압타바이오도 궁금하긴 한데 내가 가지고 있는, 내가 물려있는 종목이 있다. 아, 속상해 죽겠다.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마이너스 삼십오 퍼센트다. 자, 종목 상담을 하실 때에는요, 삼성전자 어때요? 예를 들어서요, 삼성전자 어때요? 라고 해서 문자를 주시면 저는 그냥 좋아요 라고 답장 드려요. 가지고 있는 종목명 플러스 평단 플러스 비중 요렇게 보내주셔야지만 제가 여러분들께 그 종목을 탈출하실 수 있게끔 안내를 해드립니다. 자, 보시면은요, 오늘 제가 말씀드린 거예요. 제가 오늘 차트 가만히 보고 있다가요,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이렇게 마-, 이렇게 말씀드렸죠. 한탑 보유자 있나요? 그랬더니 네 하더니 물려 있는 거예요. 물려 있는 거예요. 그래갖고 제가 오케이 확인했습니다. 자, 잘 들으시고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해서 현재 이천백칠십 원, 이분이 가장 높죠. 이천백칠십 원 기준으로 보유한 금액만큼 다시 잡으시면 현재 평단이 이천사십오 원이 되실 겁니다. 매수 후 보합에서 절반 매도 설정해 주세요. 했더니만 어떻게 됐습니까? 한타 날아갔잖아요. 그죠? 정확한 타이밍 잡아서 여러분들 물린 종목들도 해결해 드리고 있고요. 고맙다라고 합니다. 회원분들이요. 어지간한 유료방보다 낫다라고 말씀들 하신다니까요. 자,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참여하실 분들은 참여하시기 바라고요. 지금 현재 어느 정도 인원이 차면은 사람들이 많아지기 때문에 관리가 힘들어서 더 이상 받지 않을 거니까 문 닫히기 전에 오셔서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압타바이오 또한 여러분들과 함께 매매 진행을 해서 반드시 인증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여하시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해 드릴게요. 문자 보내시는 방법 제가 안내해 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지금 공부한 종목, 공부한 종목에 대해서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이렇게 매수가를 정해드리는데 대기 매수라고 되어 있죠. 상승하고 있을 때 절대로 따라 들어가지 않습니다. 입 벌리고 기다리고 있는다라고 하는 점 반드시 기억해 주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이 종목이 수익이 나게 되면 제가 실시간으로 문자를 보내드려요. 어떻게 보내드립니까? 자, 매도 사인입니다 라고 해서 매수가 대비 현재 몇 프로입니다. 일단은 매도하세요. 그리고 나서 추격하겠습니다. 라고 해서 안내를 해드립니다. 여러분들께서 신청하신 분들 모든 분들을 제가 취합해서 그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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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첨부 파일을 접혀가지고 여러분들께 같이 보내드리고 있어요. 이 첨부 파일을 보게 되면 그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마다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이슈, 그리고 현재 증권가에서 나오고 있는 찌라시, 그리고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는 분이기 때문에 신청만 하시면 수익 무조건 내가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자, 오픈방은 이렇게 몇 가지 방이 있습니다. 이 방으로 입장을 하셔서 같이 원포인트 잡아드리면 원포인트 잡아서 매매 같이 진행하시는 거고요. 오늘 같은 경우에도 단타로 들어간 종목들 계속해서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이에요. 요 주소도 알려드리고 있어요. 운영하고 있는 종목들에 대한 수익 인증을 확인할 수 있는 블로그, 그리고 여러분들 매매 기법을 안내해드리고 있는 카페, 이렇게 여러분들께 무료로 다 제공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참여만 하신다라고 하시면 수익은 무조건 내가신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런데 제가 한 가지 여러분들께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무엇이냐 그러면 수익도 중요해요. 그런데 수익보다 더 중요한 게 뭔지, 뭐냐면요, 여러분, 내가 이 종목을 왜 매수를 했는지에 대한 기준을 잡아가셔야 되는 겁니다. 이 기준을 제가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평생 매매하면서 써먹을 수 있는 매매기법 일 번, 이 번, 삼 번도 안내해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 참여하시는 분들과 함께 매매 진행해서 이러한 종목은 왜 들어갔고 이러한 종목은 어디가 매수 타점인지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참여하셔서 공부도 하시고요. 어, 저녁에 퇴근하신 다음에 벽타기 쭉 하시면 어떠한 내용인지, 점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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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력은 늘어나실 거예요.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여러분들 유튜브 강의 몇 강의 몇 개 본다라고 해서 실력 늘어나는 거 아니고요. 책 몇 권 읽었다라고 해가지고 수익 나는 거 아니에요. 분명하게 여러분들 훈련이 필요한 기간이 있고요. 그렇게 그래야지만이 여러분들의 소중한 자산을 지켜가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피 같은 돈 시험하지 마세요. 충분히 수익 낼 수 있는 시장이고요. 여러분들 함께 하시면 얼마든지 해내실 수 있다고 자신 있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입장하시고요. 여러분 인원, 일정 인원이 넘어가게 되면 오픈방 문 닫을 거예요. 그러니까 늦기 전에 입장하셔서 같이 매매도 진행하시고 그리고 공부도 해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자, 여러분들 혼자 매매하는 그날까지 세력의 흔적을 찾아서 매매하는 여의도 이박사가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여의도 이박사였습니다.